구독 한 번씩 눌러. 유튜브 친구들 hi. 오늘은 제가 뭘 들고 왔냐면 바로 예의 조준선. 이게 그 해외에서 누적 조회수 삼백만 회 이상을 기록한 조준선이거든요. 약간 바깥쪽 선 일삼이이에 윤곽선 일일 이렇게 된 조준선인데, 색깔은 빨간색. 이거 중요합니다. 색깔은 빨간색. 데스매치 일단 해볼까요? 오호! 자, 이렇게 써봤는데 일단 첫인상 약간 나쁘지 않다. 조준선이 작은데 좀 두꺼워. 약간 잘 보이기도 하면서 약간 세밀한 조준이 가능했습니다. 아시아 서버 현재 이 승 일 패고요. 아시아 서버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조합이 개 망했네. 이거 어떡하냐? 연막이 없는데요? 이제 해외에서 조회수가 삼백만 회 이상이 나온 예의 조준선. 과연 랭크에선 어떨지 바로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아시아 서버 도망친 거 아니고요. 그냥 왔습니다. 오늘은 아시아 서버 하고 싶은 날이야.
궁극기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.
오호! 아니 이게 삼백만 뷰가 나온 예의 조준선이라고? 아 좋은데? 아 장점 찾았다. 이 조준선이 잘 보입니다. 진짜로. 흰색이나 초록색 많이 쓰거든요, 색깔을. 근데 약간 조준선 자체가 약간 두껍고 빨간색이다 보니까 내 조준선 찾기가 쉬워. 교전 중에 잘 보여.
저리 비켜! 한놈 처치. 가득 채우라. 적군이 한 명 남았.
나이스! 아니 예의가 된 기분인데요? <laughs> 이건 좀 엇갈. 한국 서버랑 큐가 똑같단 말이에요? 아우, 한국 서버에서 할걸. 아, 저 후회되네. 나이스! 저 원래 별로인 거는 영상으로 녹화한 다음에 버리거든요? 근데 괜찮은 건 이렇게 살린단 말이에요? 아, 근데 나쁘지 않아. 나이스! 아니 연막 없는데 이렇게 이긴다고? 와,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. 어이가 없어. 근데 왜 이기는지 아세요? 삼백만 조회수 이상이 나온 조준선을 쓰고 있는 내가 있기 때문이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까비.
충전이 필요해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와, 오졌다. 지렸다 얘들아, 지렸다. 응, 지렸다. 이게 바로 예의 조준선? 어, 이거야. 이거 나가가지고 잡고 무식하면 그만이잖아. 나가가지고 잡고 무식하면 그만이잖아. 음, 내 인생이 그만.
벌벌 떨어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아, 진짜 너무 아깝다. 아, 까비.
공격팀 승리.
아, 또, 또, 또 플릿이야?
눈 조심해. 끝났네. 조심하라고.
나이스. 나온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. 피닉스가 만들어냈다. 아.
더 잘 숨었어야지.
약 올라간다. 좋아, 가자.
오케이, 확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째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Me, me, me.
어, 백사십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아, 피닉스 너무 야무졌다. 아. 아니, 피닉스랑 팬텀이랑 사이가 좋다니까? 아, 얘네 얼마 전에 싸웠는데 화해했습니다, 여러분들. 어. 둘이 화해. 아. <laughs> 좋았다. 감도를 바꿨거든요, 얼마 전에. 감도가 익숙치가 않아.
항이요. 조심하라고. 친구 미안.
아, 아, 칠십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피닉스 궁을 이 라운드 만에 채우는 사람이 있다고? 그건 바로 삼백만 조. 응, 좋았고요.
눈 가려라. 죽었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 my, I don't know.
호호!
Nice.
이제 B도 막혔다. 미드도 막혔다. 이제 A거든요. 무조건 A다. 진짜 또 삼백만 무조건 A입니다. 저만 믿으세요.
시작. 폭탄 받아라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ome there, come there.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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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아, 역시 맞았죠. 제 예상이. 어쨌든 A라니까? 어쩔 수 없어. 이 나의 이 뇌지컬? 어, 뭐 하나 빠지지 않은. 피지컬도 챙겨, 뇌지컬도 챙겨. 근데 이제 개념이 없죠? 예. 무개념.
눈 조심해.
밀었다.
어우, 부끄러워. 궁극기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Push, push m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꺼져. 예, 좋아, 가자.
어.
여기야.
셋이다. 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와, 진짜 아깝다. 아, 레전드인데 근데? 예의 조준선? 농담 안 치고 제가 원래 무슨 조준선을 썼냐면 이거, 이거, 이거 이렇게 썼는데, 아, 이거, 아, 야무집니다. 약간 팬텀용이야. 침착해져. 이것도 mid로 올 거거든? 이거 내가 궁구슬 빠르게 먹고 mid 가서 일 kill 따고 궁 쓰고 이기면 되죠. 쉽죠? 근데 여기서 레이즈 큐큐 궁이 날라온다면? 그냥 눈 감고 죽어야죠. 뭐 어떡합니까? 어떻게 말 건데 그거를. 그건 예의가 뭐도 못 이겨.
더 잘 숨었어야지.
펑이요.
받아라! 전략.
아,
하나 처치.
nice. 막았는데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C T C T.
나 예일지도?
적군이
이기면 나 진짜 예의.
장전 중. 어디 감히.
안녕하세요, 예이키드입니다. 한국말을 좀 배웠습니다, 여러분들. 한국 팬 여러분들 반가워요. 어, 나 예의야. 막았잖아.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. 아시아 초월자 불멸기입니다.
대박.
Nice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last.
진짜 할만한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one tap, one tap밖에 답이 없다.
준비 완료.
와, 미쳤다, 제트야. 진짜, 진짜 사랑. Nice cut. 아, 좋구만. 발로란트 잘 되는 날이 제일 재밌어. 하루가 행복해, 그냥. 안 되잖아? 그냥 우울해. 밑도 끝도 없이 우울해. 이게 바로 발창 인생?
목표 처치. 뭘 어렵?
Wait, Jett top.
잉 쓰겠지? 뻔해. 안 쓰네? 너 안 뻔하다. 뭐 하는 애야? 너 레디언트야? 예의를 이겨? 얘 이기는 사람 흔하지 않거든요? 스크림? 텐즈인가? 아, 텐즈 부캐 팠나? 아, 텐즈 부캐면은 질만하지.
あと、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와, 진짜 예의 이겼다. 어, 예의, 예의. 자, 앞으로 좋아할 때도 예의 하겠습니다. 예의. 아, nice try. 아쉽게 게임은 졌지만 여러분들 조준선 진짜 좋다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. 조준선. 아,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거의 예의가 될 수 있어요. 여러분들 예의가 될 수 있는 기회 놓칠 겁니까? 당장 써보세요. 미치는 장사 아닙니까? 아, 다 따기. 아무튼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 제발 부탁드립니다. 유바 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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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이.